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늘에 또 본향집이 있기에 우리를 부르시는 또 그날을 우리가 또 기대하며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또 복되게 또 보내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갈보리산 위에 우리 주님의 그 십자가 은혜와 또 보혈을 늘 마음에 또 새기고 큰 죄인이었던 저희들을 또 사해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우리가 삶의 또 터전으로 삼고 또 삶의 원동력으로 또 삼아서 또 믿음 생활이 또 단단해지고 흔들림이 없는 우리 성도들로 나가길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 주시는 또 말씀을 통하여 우리 주님의 그 죄 사함의 그 은총을 우리가 또 기억하게 해주시되, 아직도 주님의 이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는 완악한 또 영혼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살펴주시고 회개하며 돌아올 수 있는 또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149장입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구주 밖에는 사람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못 박힌 손발 보니 큰 자비 나타내셨네. 가시로 만든 면류관 우리를 위해 쓰셨네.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주 은혜 못 다 갚겠네. 놀라운 사랑 받은 나 몸으로 제물 삼겠네. 아멘.
이사야서 66장 15절부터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15절부터. 보라, 여호와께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시리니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 바람 같으리로다. 그가 혁혁한 위세로 노염을 나타내시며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모든 혈육에게 심판을 베푸신즉 여호와께 죽임 당할 자가 많으리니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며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동산에 들어가서 그 가운데 있는 자를 따라 돼지고기와 가증한 물건과 쥐를 먹는 자가 다 함께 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히 이 죄에 대해서 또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고 또 회개하고 또 돌아오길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품은 거룩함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죄와 함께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악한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고 또 정죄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에 보라, 여호와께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시리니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 바람 같으리로다. 그가 혁혁한 위세로 노염을 나타내시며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실 것이라.
왜 하나님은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이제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이 불과 불에 둘러싸인 또 여호와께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시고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 바람 같으리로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런 모든 이 악한 또 죄인들, 또 회개치 않는 또 죄인들에게 바로 이 불과 승천의 두 번 수레를 말씀하신 것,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다, 이것을 우리에게 또 알려주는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보면 16절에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모든 혈육에게 심판을 베푸신즉 여호와께 죽임 당할 자가 많으리니. 여러분, 하나님께 죄악으로 말미암아 심판에 의해서 이 죽임 당할 자가 많다는 것. 여러분, 그 많은 인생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고 또 복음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멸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건짐받은 것, 우리는 이것을 우리 가장 큰 또 축복이요 은혜로 여겨야 될 줄 믿습니다. 멸망당할 자가 많다고 했는데 비록 우리가 소수랄지라도 그 가운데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또 건져주시고 우리의 죄를 또 사해 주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왜 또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었겠습니까? 본문 17절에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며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여기서 스스로, 결코 여러분 우리 인간은 스스로 죄를 씻을 수가 없습니다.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당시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자기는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할 수 있다, 스스로도 정결하게 한다면서 동산에 들어가 가운데 또 있는 자, 이것은 이제 목상, 우상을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우상을 따라 이런 돼지고기와 가증한 물건과 또 쥐를 먹는 자가 다 함께 망하리라. 이런 우상 제단에서 나는 스스로 정결케 해줄 수 있다, 이렇게 이런 하나님의 말씀과 동떨어진 정말 죄악으로 만연된 그런 어떤 모습들이 있으니 하나님께서 진노의 심판을 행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심판은 결국 자기의 악함과 더러움을 깨닫지 못하고 스스로 나는 구별될 수 있다, 스스로 또 정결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이런 교만한 자에게 하나님은 이런 분노의 심판이 또 진노가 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인간이 스스로 구별된 이 거룩함을 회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아니고서는 결코 인생은 바로 정결케 될 수 없다는 것을 또 알려주는 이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또 은혜, 우리에게 십자가 또 이 사랑과 보혈, 주님의 보혈로만 우리의 죄가 씻겨질 수 있다는 것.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우리가 또 기억하고 나를 이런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주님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게 해주신 그 은혜를 늘 잊지 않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또 믿습니다. 여전히 이 세상은 하나님의 노염과 맹렬한 화염으로 죽임 당할 자가 점점 많아지는 세상 속에 우리는 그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대의 조류를 따라가지 말고 불신앙과 또 교만의 길로 가지 말고 항상 하나님의 또 부름받은 백성이요 예수님의 보혈로 정결케 된 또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가 또 기억하고 또 주 안에서 또 믿음으로 우리가 또 살아가는 우리 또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맹렬한 이 화염의 이 심판이 이 세상에 임하게 되는데 속히 깨닫고 주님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을 영혼들 속히 돌아오기를 기도하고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 안에 순종의 또 신앙으로 나가기를 함께 기도합니다.